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오늘 마구마구 이천이십 싱글플레이의 한국 시리즈 이 차전 시작하겠습니다. 에스케이 와이번즈와 어디냐, 기아타이거즈. 자, 한국 시리즈 스크린샷 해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든과 홍건희. 에스케이가 한국 시리즈에 올라오네요. 구단 버스가 오는 중입니다.
마구마구 유저
구 회 초부터 시작하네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배트를 비껴갑니다.
스트라이크, 커브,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입니다.
삼진.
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 배합을 참 잘했습니다.
자, 비가 오니까 선수 교체를 비 오는 선수로, 비 오는 선수 박정수, 박진태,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파울인데요.
브이투심. 오,
아, 파울입니다.
놀래라. 볼 하나 빼죠. 허허, 삼진.
바깥쪽 스윙입니다.
완전히 타자 타이밍을 빼앗았어요.
<clears throat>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노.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어허, 안타를
안타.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맞았어요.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
자, 박정수 선수로 교체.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런 안타는 아, 투수를 아주 미치게 하거든요.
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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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를 계속 맞고 있어요.
정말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삼 루! 삼 루수, 삼 루수 일 루로 아웃됩니다.
자, 다행히 무실점으로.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투수의 선
빰빰빰빰 빠바바바밤 빰빰빰빰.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노래랍니다.
볼.
어, 너무 빨랐다.
스트라이크.
<laughs>
쳤습니다.
쳤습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수비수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가 나왔습니다.
배트에 툭툭 잘 맞춰요. 아, 정말 잘 치네요, 이 선수.
이 루.
자, 좋아요.
쳤습니다.
쳤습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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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전체 진루.
안타, 절묘한 안타가 나왔어요.
아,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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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일 대 영.
경기 종료됩니다.
경기 끝난 것 같은데요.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오케이.
아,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이 차전 승리.
진 팀은 아쉽겠지만 아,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자, 구 회부터 시작해버리는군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삼 차전. 로딩이 더 오래 걸리나? 그러진 않겠지만 구 회만 한다는 게 어찌 보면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살짝 빠지는 공 잘 골라냅니다.
오.
볼. 쳤습니다. 삼 루, 삼, 삼 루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 잡아내는군요.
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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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수비수가 잡지를 못합니다. 안타가 됩니다.
자, 주력이 삼이에요.
오늘 배트에 잘 맞는 날인가 본데요, 이 선수.
그럼 도루를 할 수 있겠네. 이야, 빠르다.
성공입니다. 세이프.
아, 이 선수 순간적으로 투수의 견제 타이밍을 뺐네요.
쳤습니다.
쳤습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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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절묘한 안타가 나왔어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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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스윙력이 정말 시원합니다, 이 선수.
홈까지. 그렇지. 일 대 영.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전유수 선수로 교체합니다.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갑니다.
어허. 아웃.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파울인데요.
아, 파울.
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달려 달려 달려.
안타입니다.
진루 진루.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달려 달려.
안타.
아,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하면 위험하거든요.
그렇지. 세이프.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오, V 슬라이더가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입니다.
전체 실루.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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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있게 치네요.
그렇지, 이 대 영.
이러니까 감독이 좋아하는 거죠.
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일 루 아웃입니다.
달리기 누를 걸 그랬나요?
아웃.
아하.
감독 이 순간에 대타를 기용하는군요.
자,
바깥쪽 타는 공.
스트라이크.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볼 하나 빼죠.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음흠.
볼입니다. 볼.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삼진.
아웃.
저 공을 그냥 저렇게 보내면 안 됩니다. 안타깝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몸쪽 공.
삼진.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결국 수싸움은 투수가 이겼네요.
타자를 교체하나요?
한동민 선수로 교체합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호호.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볼 하나 빼보죠.
몸쪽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스윙.
타자 헛스윙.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자, 승리.
아, 양팀의 수준 높은 이런 경기가 야구장으로 팬을 끌어모읍니다. 찬스를 살리는 팀은 승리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오늘
자, 한국 시리즈 삼 차전도 승리했고요. 마지막 사 차전이죠. 이기면은 끝나는 거겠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윤희상 선수. 어어, 자빠졌어요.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스윙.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좋습니다. 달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쪽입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아쉽네요. <clears throat>
쳤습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입니다. 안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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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스윙 정말 날카롭습니다.
아우, 아웃이네.
아웃입니다. 아웃.
이러면 안 돼.
살짝 비껴나가는 공. 볼이 됐어요.
자, 어, 무리했죠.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어, 아웃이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한승혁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삼진 아웃.
투수는 타자 상대로 볼배합을 참 잘했습니다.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자동으로 해볼까요?
쳤습니다. 일 루 쪽으로 흐릅니다.
사 배속.
이 루 이 루 쳤습니다. 수비수 우익수 이 루.
아웃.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자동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웃. 자, 다시 공격.
공수 교대 쳤습니다. 수비수 일 루수가 잡아내 이 루에서 아웃 아웃입니다.
자, 공격을 한번 해볼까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홈런 한번 때려보고 싶은데 참 어렵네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자, 보자. 좌익수, 비오는 좌익수. 그냥 하죠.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오케이, 진루. 아, 또, 또 똑같은 실수죠.
투수공을 완전히 노 삼 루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감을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됩니다.
자, 감독이 뭐라고 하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이 루수 일 루 일 아웃입니다. 아웃.
사 배.
쳤습니다. 수비 안타 안타 이 루 이 루 쳤습니다. 일 루수가 잡아냅니다.
아웃. 십 회 말.
쳤습니다. 수비수 이 루 일 아웃입니다. 아웃. 쳤습니다. 수비수 이 루 이 루 일 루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일 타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파울인데요.
오, 키를 남기네요. 파울이네요.
투수를 교체하나요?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자, 십일 회 말.
감독 고심 후에 쳤습니다. 중견수의 슈퍼 쳤습니다. 안타 안타 이 루 이 루. 오늘 일 타 쳤습니다. 수비 안타입니다.
오, 안타 계속 났네.
이 루. 아, 삼진이군요.
스트라이크 아웃.
삼 투수를 교체하나요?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 플라이볼을 오늘 일 타 쳤습니다. 삼 아 파울입니다.
아하, 파울이군요.
삼 루 삼 일 루 아웃입니다. 아웃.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이 루 몸쪽 공 타자 그냥 쳤습니다.
안타.
수비수 공 이 루 이 루 유격수 세이프입니다.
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오늘 일 타수 감독 고심 후에 쳤습니다. 절묘한 위치로 공 따라갔습니다.
그렇지. 끝내기.
이 루.
끝내기는 아니구나. 초니까 십이 회 초.
오늘 안타 한 쳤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오케이.
안타를 삼 루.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수비수 삼 루 홈 세이프네요.
아웃. 삼 대 영.
세이프. 투수를 교체하나요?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 수비수 플라이볼을 오늘 일 타수 쳤습니다.
띠리리리리 띠띠띠띠.
스트라이크. 수비 공을 안전하게 쳤습니다. 수비수 공 우익수가 잡 투수를 교체하나요?
자, 이렇게 우승을 곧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아웃.
아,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자, 승리.
아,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아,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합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자, 보자. 우승하면 이렇게 나오네요. 오케이. 싱글 플레이 개막. New season. 이제 아, 레벨이 점점 올라가는 거죠. 여기선 스페셜 선수팩, special rare 팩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구나. 레어 팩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편함에서 온 한국 시리즈 보상을 받고요. 자, 다음 영상에선 이 카드 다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